음, 출발합니다.
네.
화곡동 가신다고?
네, 맞아요.
알겠습니다. 출발. 엄마야. 엄마야. 어. 그,
언제나 곁에 있는 친절한 택시입니다. 전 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.
엄마야. 전화기 신호음 울리는데 전화기 신호음 안 울려요?
네? 아니, 아니요. 울, 울렸어요. 아, 일부러 안 받은 건데. 아, 비어 있어가지고.
아니, 아니, 지금, 지금.
지금이요?
응.
화곡동 가는 거 아니에요, 이거?
아, 아, 맞- 맞는데 내가 전화했었잖아요.
네. 예, 예.
내가 껐나 안 껐나 모르겠네.
아, 지금 제가 딴 사람이랑 통화하고 있어가지고.
강남대로에서 우회전.
예, 예.
아, 아.
네네. 여보세요? 어. 아, 음, 오늘은 그냥 이 차에서 끝났는데. 퇴근 안 하셨는데?